무당벌레. 야, 쟤 어디 가냐? 쟤 어디 가? 진짜, 쟤 어디 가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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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야, 쟤 어디 가? 어디 가? 어디 가?
무당벌레인가? 무당벌레가 아닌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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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서 가는데?
어? 아, 혹시 유튜브 스타? 스타신가요? 대답 좀 해주세요. 무당벌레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다. 그의 이름은 황금무당. 벌레가 인 듯 아닌 듯. 왜 쟤 진짜 어디가?
야, 쟤 어디가? 쟤 어디가?
잠깐, 잠깐.
야, 어디가, 너는?
아, 나, 나, 나. 어딨니? 어, 찾았다.
야, 내려간다, 내려가. 야, 내려갔다.
어, 진짜?
이 뭐지?
<laughs> 어디 있지? 어, 찾았다.
여기, 여기, 여기.
와, 불빛 쏘면 얜 도망가고. 진짜 뭐냐?